네, 지금 새우 채집해서 딴 데 가기 전에 여기서 새우를 우선 해보고 있는데요. 지금 입질이 오고 있거든요. 근데 저게 뭐냐에 따라서 지금 만약에 붕어가 한 여덟 치 이상 올라오면 그냥 여기서 할 거고요. 완전 잔챙이나 뭐 이상한 고기면 새우 잡아서 딴 곳으로 갈 겁니다. 야, 요런 게, 요런 게 새우를 먹네요. 와, 대박. 자, 오늘 어, 새우 미끼를 쓰려고요. 새우가 나오는 수로에 와서 지금 새우를 잡았습니다. 새우 채집을 해서 지금 뭐 다른 수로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새우를 잡아서 지금 온 곳은 어, 내가 퇴수로입니다. 지금 내가 퇴수로 저 끝에, 제가 항상 저 끝자리에서 해보고 싶었는데 거기 항상 누군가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못했었는데 오늘은 저 끝자리에서 제가 한번 다른 수로에서 잡아온 새우 가지고 짬낚시 저녁까지 좀 낚시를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빨리 대피고, 자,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스피드 밑밥 좀 뿌려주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병주파입니다. 강화도에 새우가 나오는 수로를 들려서 지금 새우를 좀 잡아갖고 왔어요. 그래서 음, 새우가 다른 수로에서도 통할까? 내가 퇴수로, 네, 거기 상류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
아, 지금 다섯 대 편성했는데 어, 아직 그렇다 할 입질은 없네요. 어, 새우를 넣어주면 뭔가 바로 입질할 것 같았거든요, 기대감은. 근데 <laughs> 생각만큼 그렇게 뭐 빠른 입질이 오고 그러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옥수수도 병행으로 좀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와, 이게 터지냐? 새우 미끼가 아직까지 제대로 먹히지 않았는데 맨 왼쪽에 삼십팔 칸에만 지금 새우를 아직 유지하고 있고 나머지는 다 옥수수로 바꿨습니다. 제 옥수수 입질이 왔기 때문에 우선 뭐 무조건 새우를 기다리는 것보다도 우선 뭐 붕어 얼굴 보는 게 우선 중요하기 때문에 우선 한 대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옥수수로 운영을 하겠습니다. 네, 새우 입질 왔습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와, 이게 뭡니까?
장어네, 장어. 대박. 와, 씨. 뱀이야, 장어야. 어, 지금 시간이 밤 열 시인데요. 초저녁 낚시까지만 해보려고 했는데 새우에 장어가 올라오는 바람에 자, 그럼 정리하겠습니다. 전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